동작은 숫자 4, 자리에 앉으셔서요.
네.
오른 다리를 왼쪽 무릎 위에 4자 형태로 올리실 거예요.
아하.
네. 그리고 이때 왼발은요. 무릎 아래 발목이 오도록 수직으로 오도록 정렬을 맞춰주시고요. 등이 구부정하지 않도록 척추를 반드시 세워주세요.
네.
네. 이 상태에서 가슴 아래 명치 부분이 내 종아리에 닿는다라는 느낌으로 가볍게 후, 편안하게 내려가시면 되세요.
아, 나 이거 뭔지 알아.
네, 쉽죠. 그러면은 서혜부와 엉덩이 뒤쪽에 자극이 오면서 골반 교정과 네, 하체 순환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세요.
보이기는 간단해 보이는데.
네.
근데 이게 사자 만들어서 앞으로 쭉 숙이면 숙일수록 그죠?
맞아. 다리가 손이 발에 이렇게 닿도록.
발 여기 놓나 맞나요?
예.
맞아요. 이렇게 하고요.
자.
발 조금만 뒤꿈치 살짝만 갖고 가실게요. 손 오른손은 여기, 왼손은 여기. 척추 세우시고.
굽혀요?
네, 천천히 상체 핀 상태로 앞으로 쭉.
자, 앞으로.
오, 자세 너무 좋으세요. 손 이렇게 바닥에 내려놔 보시겠어요? 손 바닥에 내려놔 보시겠어요? 네, 손끝이 바닥에 닿으시면 더 좋아요.
많이 내려가야 되네.
자, 선생님, 오정태 씨 한번 봐주시죠. 안 내려가네요.
어떡하지? 고관절 서혜부를 쭉 자극한다.
자, 고개만 내려가시면 안 되고요.
아, 지금 많이 땡깁니다.
아, 많이 이미 땡기세요?
네, 여기가 여기가 선생님, 오, 막 이게, 오, 막 인대 늘어나면 어떡하죠?
정말 많이 해주셔야 되세요. 네. <laughs> 괜찮아요. 하실 수 있어요.
아니, 서동 선생님, 아, 이런 오해할 수 있거든요. 이거 자칫 운동 잘못하면 여기 인대 늘어나는 거 아니냐.
아니, 시원한데?
지금 너무 엉덩이 쪽 근육이 뭐 햄스트링이나 이런 게 짧아져서 그래요. 그래서 늘려주시는 게 오히려 더 좋으세요.
아, 그래요? 네. 오.
아, 장미아 씨. 아, 좋아요.
너무 잘하셨어요.
예. 자, 오정태 씨 내려가시죠.
다 써.
오정태 씨 내려가셔야 됩니다.
오.
오정태 씨 얼굴만 보지 마시고
허리 좀 굽혀도 돼요, 그럼?
네, 허리 그냥 편안하게 구부리셔도 되세요. 너무 힘드시면은
진짜 안 돼요, 오정태 씨?
이게 남자들은 오히려 더 잘 안 돼요.
진짜 뻣뻣하네요.
골반이랑 다 지금 막 늘어나고 있어요.
여기가 시원한데.
네.
여기가 엄청 시원해요.
숫자 1은요. 오금 쪽 림프절을 풀어주시는 건데요. 의자에 오른발을 천천히 올리실 거예요. 네. 근데 이때 골반이 올라가시면 안 되시고요. 골반 내리시고 오른발을 골반 정렬에 맞춰서 앞으로 쭉 뻗어서 발목을 당겨주세요. 아까 허리 피시라고 그랬잖아요.
네.
마찬가지로 척추를 세우시고 그냥 반듯하게 네, 일자로.
일자로.
힘들겠다.
네, 림프절이 시원하게 뻥 뚫리는 게 느껴지시면서 하체 붓기 제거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세요. 5초 정도 유지하셨다가 올라오시면 되세요.
그래도 선생님 이게 할 때 처음부터 너무 무리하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네, 맞아요. 특히 이제 관절을 너무 누르지 마시고요. 내 무릎 관절이 허락하는 범위 한도 내에서 무리하지 않게 동작 취하시는 것이 중요하세요.
네.
앞으로?
아니 근데 허리가 안 좋으셔서 조심하셔야 돼요.
아니, 나 괜찮아.
자, 무리는 하지 마시고.
해볼게.
네, 무릎을 너무 누르지는 마세요.
이렇게 해서? 예.
이렇게 하고.
척추 세우고.
세우고 이렇게 내려.
천천히 상체 앞으로 편안하게.
아유!
네, 좋아요.
장미연 씨.
네, 좋아요.
패스.
패스?
너무 좋아요.
예. 끝. 자, 오경태 씨.
골반이 너무 나갔어요.
자, 허리 펴시고, 허리 펴시고.
골반 살짝 뒤로, 왼발 한 발자국 앞으로 가보세요.
자, 왼발 한 발짝 앞으로 가래요.
어디로 와요?
<laughs> 왼발 앞으로.
아, 앞으로 이렇게.
그렇지.
그리고 오른 힙 살짝 뒤로 빼시고요.
오, 그러면 오 이게 오 되네 되네.
네.
너무 시원하죠? 너무 시원하죠? 너무 시원하죠?
무리하지 마.
호흡을 조금 내쉬면 쭉 내쉬면 더 숙여질 텐데.
네, 내쉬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니 이게 보시는 분들이 아니 저게 뭐야? 근데 정말 안 돼요.
우와 시원해.
근데 너무 시원해요 여기가요.
그치?
오금 쪽이.
맞아요.
펴지는 느낌.
예.
와, 시원하다.
여기 오금 쪽이 너무 시원해서 어떻게 해봐요.
이거 맨날 해야겠다.
우와.
와, 우와.
이게 원래. 우와.
골반이 지금 늘어났다.
어떻게 해봐요. 어떻게 다시.
올라가요. 봐봐요.
올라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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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요.
이거요? 네. 다 올라가잖아.
와, 많이 올라가네.